기대가 됩니다. 이번 경기도 이게 또 화물 또 호위를 해야 되는 맵이라서 네, 많은 변수를 또 기대해 볼 수 있는 맵이긴 한데,
그렇죠. 그리고 저희 루핑, 루핑뽕? 아, 맞네요. 루핑뽕이네요. 네, 루핑뽕님은 또 저희 데이터가 없는 분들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떤 픽을 가져오실지 좀 기대가 됩니다.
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리알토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저도 그 궁금한 분 중에 한 분이에요.
네, 그렇죠. 어, 디바 픽이었나요, 방금? 루핑뽕님? 네. 저희 레드팀이 먼저 공격 들어가고요. 저희 수비로는 블루팀이 먼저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십 초 뒤에 픽 공개됩니다. 퀸이 나왔어요. 퀸 대 사부장님, 이건 신기한데요?
시그마.
네, 시그마, 사그마.
그냥 올려놓는 픽일지 아니면 실제로 진행할 픽일지는 뭐 더 지켜봐야 알겠지만요.
네, 나왔죠. 지금 이미 다리를 건너왔습니다.
네.
사부장님.
그냥 하시는 것 같아요. 일단 아무래도 이제 뭐 방벽을 이용한 또
네, 그렇죠. 그렇죠.
플레이를 또 하시겠다는 거니까.
네, 팀이랑 같이 생각을 해보자면 약간 롱 레인지에서 이득을 취하겠다 그런 생각으로 보이죠. 저희 아나랑 브리까지 기용을 하면서 완전 롱 레인지 조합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네, 여기서 레드팀의 조합이 나쁘지 않아요. 지금 롱 레인지를 치기에 나쁘지 않은, 네, 조합 들고 나왔습니다.
자, 우리 주도 메이커 나왔고요.
네, 그렇죠. 위도우 위도우 싸움 지켜볼만 합니다. 사수해주면서
이 층 일단 디바 올라왔고요.
네. 어, 주도메이커 돌았어요. 주도메이커 다리 위. 주도.
아, 위도 싸움 지금 위도 발 저기 구두 소리 다 들리는데,
저 주도 지금 각 보고 있습니다.
아, 따가워요.
주도 걸렸어요 지금. 아하. 근데 볼 재간이 없죠. 디바가 휘젓고 있습니다. 아하.
오, 우리 핑바님, 오, 핑바님.
어, 핑도. 핑도 이 킬. 디바한테 컨트롤 당하고 있는 와중에 이 킬이 났어요.
어, 네, 차라리 예, 빠른 regroup이 필요할 것 같고요.
이렇게 되면 블루팀 아주 잘 막았다고 볼 수 있겠죠. 핑도의 이 킬이 컸습니다.
어, 채웠어요.
네, 하지만 호응대기는 살짝 멀었던 위치였고요.
네, 주도 멀리서 지금 각을 보고 있습니다.
나 공파밍 계속 들어가는 거고, 팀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갑니다.
어?
아, 위도 계속 견제를 하네요.
아하.
아무래도 그 직전에 좀 킬이 많이 나왔던 것 때문에.
뭐, 그렇죠. 하지만 저쪽 위도우도 같이 잘려줬습니다.
자, 주도.
어, 주도는 살아났어요.
어, 이거 부활.
자, 이 부활한
아하. 이거는 저희 균열 크게 났죠.
너프가 네.
그러면 레드팀이 어? 집결까지 켰어요? 킹도 일 킬?
용까지 나고요. 아, 지금 부스터 킬이 났어요.
잘렸지만 아, 이거 할만하죠?
어, 주도.
밀만하죠?
주도, <laughs> 주도, 그,
충분히 밀었죠? 아, 밀어냈죠.
아.
완전히 밀어냅니다.
아, 주도 돌 맞고 갔어요. <laughs>
루핑뽕님 뒤로 윈스턴 나옵니다.
와,
와우.
저, 저 신고요. <laughs> 저 정도면 진짜 신고요 소리 나오죠.
킹도가 지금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하면 저렇게 잘 쓸 수 있을까요?
킹도 지금 너무 무섭습니다.
어, 주티님은 이제 솔저로 바뀌었습니다. 탱커도 약간 변경이 있네요.
어우. 킹도 일 킬 한 번 더.
킹도.
어, 뒤에서?
아, 윈스턴, 윈스턴, 아, 윈스턴 힐 밴이었고요.
어, 발키리 끼고, 발키리 끼고.
어, 아니야, 어우. 케어.
얼음도 없었죠.
와우, 핑도우.
야. 자, 그리고 우리 주례 선생님 나왔습니다. 주례 있어.
어우, 줄에 있어.
주례 있어.
그렇죠.
킹바님 계속 견제하는 것 같은데요? 많이, 많이 거슬렸나봐요, 아까.
<laughs> 거슬리면 하죠.
네.
지금 시도 때도 없이 킬이 나오고
아파요.
어우.
있어요. 어, 위도우
위, 윈도우도 좋아요.
와.
들어왔습니다. 아하, 하지만 너무 깊게 들어왔고요.
이야.
아, 리고르?
아, 일방적인데요, 경기.
터치를 일단 하면서 좀 뭔가 만들어봐야 될 것 같아. 어우, 아파.
어, 뭐, 어우, 너무 잘 맞추세요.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윈스턴 위험한데, 이러면?
팔 초, 십삼 초.
다시 한번 자리 잡고.
아, 월핵.
일단 트레가 터치를 했나요?
아, 수비좀 빠졌다.
네, 플랫, 아.
우와.
이거 윈스턴이 밟아야 되죠.
핑도우.
아, 근데 지금 점프를 뛰어서 일단 터치.
예, 터치는 되는데, 아, 이거 오래 못 버티죠.
하지만 핑도우가
강타까지 맞았고요. 힐 밴 들어갔고요.
탕.
이러면, 아하, 궁극기가 차긴 했는데 쓰질 못했어요.
야.
와, 완막이 나왔습니다.
아,
핑도우.
핑도 이게 핑도.
어.
무섭다, 사람들.
네.
내전이라서 하는데 진짜 경쟁에서는 정말 상대편도 만나기 싫어요.
네, 그렇죠.
<laughs>
저게 상대편으로 있다고 생각하면 너무 끔찍하죠.
아, 그날 게임 못하죠. 바로 접속 종료해야죠.
네, 그렇죠. <laughs> 재앙입니다, 재앙.
야, 화물이 지금 하, 코너 이제 중앙 부분에서 코너 꺾기 직전에도 화물이 멈췄고요.
이 위치는 거의 아, 완막을 앞에서 해야 되거든요.
네.
아, 많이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차라리 일 점 직전에서 거의 다 밀어놓고서 좀 했으면은 이제 지금 수비 입장에서도 조금 덜 부담이 될 텐데 그 위치가 그래요. 아, 저 마지막 위치는 여기 직전으로 표시되네요.
루핑뽕님 나쁘지 않은 픽 가지고 왔어요.
네.
저희 둠피가 나올 걸 예상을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저희 상성상 굉장히 괜찮은 픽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하, 마지막 코너.
그러나 문제는, 문제는 탱커가 아니죠. 문제는 핑크 바지님의 위도우입니다.
예. 저분 아까 메이플 하고 있었는데.
저 위도우가 <laughs> 거의 지금 헤네시스의 달팽이 잡듯 적을 쓸어 담고 있어요.
<laughs> 좋습니다. 일단은 완막을 했었기 때문에 더 빠르게 또 밀 수 있겠다라는 거 확신 가지고요.
블루팀 입장에서는 가볍습니다. 자, 발걸음이 가볍습니다, 일단. 자, 니케님 돌아주는 느낌인가요? 네. 돌고 있고요, 뒤로. 사부장님과 함께 돌아요. 그 와중에 이 층 먹고 핑바님 쏘고 있고요.
아이고,
네, 아, 사부장님 일 킬.
좋습니다. 자, 이거 좀 지금 약간 지, 진영이 조금 어지러워졌습니다.
킬. 아하, 이번에는 이쪽인가요?
아,
이번에는 이쪽에서 터지나요?
요거 어, 이경리까지 정리가 되면은 마지막에 한 번은 뭐 붙을 수 있을 거긴 한데, 와, 두 피, 두 피스 날리는 거 봐.
네. 붙을 수 있는 사람이 없죠? 있나요? 없죠.
오, 무서워.
없어 보이는데요. 붙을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 아, 여기까지 밀리긴 밀렸었나요?
아, 아, 아니, 예, 저 마지막 코너 직전이라서.
네. 아, 뒤로. 네, 그렇죠. 뒤로 돌아왔었던 거군요. 네, 그러면은 한번 붙어볼만 하죠.
예. 어, 맞돌?
맞돌. 어, 잘렸죠.
아, 근데 정글에 킬 계속 나오는데요.
오우.
이러면 한 번은
어, 어,
어, 아니, 둠피.
어?
어, 니케님! 변수 킬 나옵니까? 한번 시간은 멈춰줘야 되거든요?
예, 근데 여기서 자, 제냐타까지 잘리면은 일단 한 번은 막아냅니다. 이런
아,
부착!
그림이 계속 나와줘야 돼요.
아, 부착 킹도.
아, 벌써.
아, 부착까지. 아하, 하지만 잘라냅니다.
어.
이러면은 막아냈죠.
잠깐 멈췄어요.
예, 막아냈죠.
킹도 등장.
다시 나왔나요?
어, 돈피스트, 둠피스트.
아, 핑도.
으악! 아이고, 둠피다.
오. 어,
어, 핑반님, 와우.
킬!
역시 킹도.
다시 등장.
아, 주티님 자요, 저기.
와. 원펀맨 대 둠피스트.
<laughs> 저, 저.
원펀맨 삼 킬.
저 마지막에 될까요, 이거?
원펀맨 사 킬.
그, 아하, 이러면 다 잡았죠.
아, 밀었습니다.
들어오면서
와.
아까 중간에 잠깐 멈칫하긴 했었는데 결국에는 와우 밀게 되면서 팥찌까지 또 챙겨가시는 사부장님이십니다.
같이 한번 감상하시죠.
어우, 그저 둠했다.
어, 어우, 어우, 어우.
어우, 둠칫 둠칫. 아, 어지러워. 네, 이렇게 해서 어.